네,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좀 제가 말씀드리는 문제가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에서 어, 그 우리가 저 통제변수 활용하는 문제가 있어요. 통제변수. 이 통제변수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기본적으로 이제 회귀 분석할 때, 회귀 분석할 때 이 통제변수가 독립변수로서 또, 또 하나의 독립변수로서 활용이 많이 되는데, 주로 어떤 거냐면 이제 개인적 배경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통제변수로 많이 들어갑니다. 이제 요것도 어 이제 독립변수들하고 같이 요렇게 예, 묶어서 어떤 단계적인 투입 방식이나 아니면 위계적 투입 방식에 의해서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뭐 예를 들면 개인적 배경 뭐가 있을까요? 뭐 성별 같은 거, 어 이게 이제 명목 척도니까 이걸 더미로 만들어 가지고 뭐 직업 같은 것도 더미 만들고 무슨 뭐 연령 뭐 이런 것들 막 넣고 이러죠. 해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어 이게 성별이나 직업이나 연령에 의해서 어떻게 어, 이 나타나는가를 이제 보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요런 이제 취지는 알겠는데, 요런 취지는 알겠는데, 이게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에서 사용을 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이걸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자, 엑스원이 있고 자, 엑스투가 있는데, 자, 여기에 음, 매개 변수가 하나 끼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종속 변수가 있는 구조방정식 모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렇게 요런 구조방정식 모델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 독립변수 간에는 이제 이런 이제 상관관계가 이제 형성이 돼야 되겠죠. 물론 이제 지금 측정 변수나 측정 오차들은 일단 그림이 복잡해지니까 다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통제 변수를 넣겠다라고 해가지고 뭐 방법이 이런 게 있겠죠. 첫 번째 방법은 뭐 통제변수 해가지고 뭐 어, 컨트롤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자, 뭐 성별, 연령, 그 다음에 뭐 어떤 것들 뭐 이렇게 넣는다라고 칩시다. 그럼 이제 얘도 독립변수니까 상관관계가 이렇게 설정이 돼야 될 거고, 얘도 화살표가 막 이렇게 날아갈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고, 아니면 이제 이런 방법도 있겠죠. 그 이거는 성별이고 젠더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어 뭐 연령이고, 자, 에이지고, 자, 이거는 또 뭐라고 할까요? 뭐 학년이다. 뭐 자, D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엑스 원이 있고, 자, 엑스 투가 있고, 그 다음에 M이 있고, 그 다음에 Y가 있고, 요렇게 한다? 요렇게 한다? 이렇게 뭐 한다라고 치자 이거죠. 그러면 이게 과연 이제 여기까지가 통제 변수라는 소리인데, 이게 뭐 그 단일 지표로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독립변수고, 이게 매개변수고, 이제 이게 이제 종속변수라는 소리인데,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문제가 나타나냐면, 첫 번째는 뭐 다른 건 다 둘째치고 다른 문제들도 많지만, 자, 엑스 원, 엑스 투, M, Y 요 네 개가 예를 들어서 다 설문조사를 해서 등간척도, 어, 전부 다 뭐 오 점 척도로 구성이 되었다 치자 이거예요. 이것들이 어떻게 해서 전부 다 등간척도 뭐 오 점 척도로 해서 척도를 다 맞췄다고 치자 이거죠. 그러면 지금 이 변수, 자, 이 변수는 이거는 등간척도가 아니잖아요. 요건 지금 척도가 다르단 말이죠. 척도가, 척도가 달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척도가 다르게 되면 어떤 문제가 우리가 고려가 돼야 되냐면, 척도가 다르다. 그러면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최대 우도법의 어, 추정 방식을 우리가 따라야 되나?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척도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추정법을 따르거나, 아니면 이제 그, 어, 스케일 프리 방식, 스케일 프리 방식을 설정을 해서, 어, 척도가 다른 것을 허용하겠다라는 방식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게 척도가 다른데 어떤 게 범위가 너무 크면 로그 값을 취해 가지고 한다거나, 이런 어떤 방법을 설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방법을 설정을 해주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떤 문제가 제일 먼저 나타나냐면, 본인이 보고 싶은, 어, 적합도에 대한 판단, 적합도 판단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적합도 판단의 방식이 달라지죠. 이게 이제 첫 번째 문제. 이 부분에 대한 연구자의 깊은, 어, 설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판단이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저 같으면 어, 이런 통제 변수가 어, 이, 요, 요런 데 이제 막 이렇게 설정이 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넣고 싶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왜 이렇게 그 일을 복잡하게 만들어서까지 막 이런 개인적 배경들을 막 이렇게 집어넣냐 이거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독립변수와 매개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 관계, 이 경로들, 이 경로들에 대해서, 이 경로들에 대해서 개인적 배경에 해당되는 뭐 성별이나 직업이나 뭐 연령이나 뭐 학년이나 이런 것들이 무슨 역할을, 무슨 역할을 하지 않겠나 이거죠. 무슨 역할을. 그거 보려고 집어넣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그게 연구의 목적이라면 그 연구 목적에 맞게, 맞게 좀 방법론을 다르게, 맞게 방법론을 어 좀 깔끔하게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컨트롤이 지금 통제니까 얘를 어 전부 다 이제 두 집단으로 나눠 가지고 다중 집단으로 분류한 다음에 이 경로에 대해서 이 경로, 이 경로, 뭐 모든 경로에 대해서 그냥 간단한 방식, 모수치 추, 모, 모수치 비교 방식으로 그냥 다중집단 분석을 해버리라는 거죠. 오히려 그게 어, 연구 목적에 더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이제 개인적 배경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경로에 대해서 보고 싶은 거니까 그 다중집단 분석의 경우에 모든 경로에 대해서 보는 방식이 있고 특정 경로에 대해서 보는 방식이 있거든요. 특정 경로에 대해서 보는 방식이 이제 제약 비제약 모델인데 등가제약 비제약 모델이고 그냥 모수치 비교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 여기에 대한 씨알 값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한꺼번에 다 봐버리는 게 오히려 더 이제 성별 따로 보고 뭐, 뭐 직업 따로 보고 연령 따로 보고, 물론 이제 어, 단점이 뭐냐면 이제 그 요렇게 비교를 해서 통계적인 어, 차이를 보려면 두 집단으로 이제 분류를 해줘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죠. 물론 어, 통계적인 차이를 보지 않고 그냥 이제 그 값만 비교하겠다라고 하면 세 집단, 네 집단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연구 목적에 맞게 방법론을 선택을 해서, 다시 말해서 어, 이렇게 모형으로 그려지는 부분은 척도를 다 맞추고 맞추고 척도가 다른 변수들을 굳이 이 모형에 넣어서 뭔가 역할을 보고 싶다면 이 그림상의 표시를 하지 말고 집단으로 나타내라는 거죠. 집단으로. 집단으로 나타내서 어, 집단으로 나타내서 다중집단 분석을 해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좀 어, 우리가 소위 말해서 구조방정식이 기본적으로 이제 어, 어떤 보려고 하는 추정 방식인 최대 우도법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별 무리 없이 어, 적합도를 무리 없이 적합도를 우리가 보려고 하는 적합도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하는 방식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우리가 이 통제 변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구조 방정식에서 잘 생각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모형에 이런 모형에 통제 변수를 막 넣어도 되는 줄 알고 막 뭐, 뭐 오만 때만 다 넣어가지고 분석을 해봤더니 안 나온다, 왜 안 나오냐, 뭐 값이 없어졌다, 뭐 이런 이런 그 어 이제 뒤늦은 후회들이 많아요. 재수 좋아서 잘 나올 수도 있지. 뭐 그거는 뭐 어 제가 봤을 때는 잘 나오는 게 좀 이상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 좀 설계를 할 때 설계를 할 때 애초에 애초에 좀 이런 판단을 요 두 가지 정도 기준으로 해서 애초에 좀 판단을 잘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